아, 이때 또 도겸이가 깡총 출연한다고 합니다.
네. 깡총 출연해주세요.
아, 여러분.
와, 이거 세 폰이야?
아, 그런가 봐. 깡총 출연.
와, 이거 뗄 때 진짜 쾌감.
아, 조용히 해봐. 깡총 출연 안 되잖아. 아, 왜 자꾸 도겸이 자꾸 저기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잖아.
오케이, 나
시작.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laughs> 그대로 나가세요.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 네, 여러분 어떻게 도겸이 깡총 출연 잘 봤나요?
이게 바로 깡총
이거
네.
출연이었습니다.
떼도 돼요?
네, 와가지고 깡총 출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야, 이건 왜 한 건지 몰라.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뭐야, 이거.
여기 오려면 깡총 출연해야 돼.
깡총해야 돼. 여기 그냥 못 와요.
여기 깡총 출연해야 돼.
깡총깡총 들어와야 돼.
깡총 출연.
너 출연?
깡총 출연.
깡총 출연 모르시나?
<laughs> 보여줘,
아, 보여줘.
아, 깡총 출연을
아까 깡총 출연하는 거.
아, 진짜 모르시네 이거 진짜.
모르시네?
네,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들어와야 돼. 왜냐면 여기 9 지금 홍보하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깡총 출연을 모르세요.
빨리 들어와봐 한번.
아, 빨리.
시작. 아, 민규 왔습니다.
야, 깡총 출연 잘 만들었네. 야, 이건 왜 한 건지 몰라.
아니, 너 진짜.
난 가야겠다.
아니, 진짜 올라왔어.
얘는 진짜.
저기 나갔어. 원우 깡총 출연 좀 해달래. 아, 지금 캐럿들이 자꾸 원우 빨리 해달래.
여러분 원우 나왔으면 좋겠다고 막.
계속 나오네요.
앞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원우 깡총 출연 좀 해줘 빨리.
아, 진짜.
깡총 이러면서 들어오면 돼. 도겸아 보여줘. 이제
아, 또 시범을 또
아, 원우가 모르니까 안 하잖아,
모르니까 원우가 못하잖아.
몇 번을 보여주는 거야?
도겸아.
깡총!
<laughs> 이렇게 들어오면 돼.
이렇게 들어오면 돼, 원우야.
아, 원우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 원우 준비야. 나오네, 나오네.
아, 원우 나오네, 나오네.
나왔어.
형, 가만히 있으니까 한번 하자.
그래.
나왔네, 나왔어.
깡총 출연. 깡총 출연.
깡총? 깡총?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속이 후련했냐?
나가세요 그대로. <laughs>
아, 네, 좋아요.
좋았어.
오시면 돼요 이제.